파주를 비롯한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지방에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 서울이 영하 10.3도, 철원이 영하 18.1도 등 전국이 매서운 추위를 보였는데요. 현재까지도 한파주의보는 발효 중이고요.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11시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이 영하 4.5도, 대관령이 영하 11.4도, 문산이 영하 4.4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일부 지역은 체감온도가 더욱 낮아 더 쌀쌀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 영하 1.4도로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당분간 추위는 계속되겠는데요. 특히 주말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2도까지 내려가겠고요. 낮에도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아 추위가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관 동파 등 추위로 인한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다만 전라도 지방에는 가끔 구름 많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점차 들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를 제외한 경기도, 강원 영서 남부와 충청도 일부 지역에는 오후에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그 밖의 중부지방에도 오후에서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린 눈이 얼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안지방과 강원 산간지방은 낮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내륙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도 영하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있어 쌀쌀한데요. 낮에도 기온이 오르겠지만 남부지방에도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3도, 강릉이 영하 1도, 광주, 대구 영상 1도가 예상돼 어제보다 낮겠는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 남부 앞바다를 제외한 동해 전해상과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2에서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서쪽 지방에서 눈이 시작되겠는데요. 이 눈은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밤에 전라도에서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